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유월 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이렇게 춤을 한번 추면 상체 춤만 춰도 어, 미소가 납니다. 지금 아침에 뭐가 즐거운 일이 있다고 이렇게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표정이 어두웠는데 예, 이렇게 또 상체 춤을 추니까 또 미소가 나옵니다. 여러분, 제가 긍정확언을 하기 전에 어, 계속 어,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어, 몇 페이지냐면 도서관은 위대하다. 도서관은 위대하다. 이백사십팔 쪽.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몇 장 안 남았습니다. 이만큼밖에 안 남았고요. 이만큼 읽었습니다. 마, 지쳤다. 사람들이 말하는 번아웃이 왔다. 낚시나 가고 싶었다. 오랜만에 찾아오는 무기력증. 지난주에는 전국을 돌며 강의를 했다. 월요일엔 제주에서 한 번, 월요일엔 제주에서 한 번, 수요일엔 내 고향 상주에서 네 번, 금요일엔 부산에서 한 번 강의를 했다. 강의와 장사까지 빽빽한 스케줄을 소화하다 보니 지쳤나 보다. 이천, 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월요일인 어제는 내 매장 중에 세 곳 중에 메밀박이만 문을 여는 날이었다. 오후 두 시까지 장사를 하고 직원들에게 가게를 맡긴 다음 낚시터로 출발했다. 그런데 너무 늦어서 결국 낚시터에 가지 못했다. 마음이 더 무거워졌다. 잠시 집에 가서 잘까 생각했는데 그러고 싶지 않았다. 어디 가지 고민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내 차는 용산 도서관을 향하고 있었다. 평소에 가던, 자주 가던 남산 도서관을 지나 이날 어, 어, 휴가 날이었다. 용산 도서관을 가는 길목에 남산 돈가스가 있다. 돈가스를 하나 먹고 도서관에 앉아 네빌 고다드의 상상의 힘을 읽는다. 모든 현실은 우리 내부에서 생겨나는 것이지 결코 밖에서 생겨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모든 현실은 우리 내부에서 생겨나는 것이지 결코 밖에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상상의 힘 중에서. 그렇다. 지금 내 상태는 내가 만든 것이다. 내 생각의 결과물이 지금의 나다. 지난주에 인풋보다 아웃풋이 많았다. 그래서 지쳤나 보다. 도서관에 앉아 책을 읽기 시작한 지 딱 십오 분 만에 다시 열정이 솟아올랐다. 마치 텅 비어있는 기름 탱크에 고급 휘발, 휘발유가 콸콸 들어오는 느낌이다. 이는, 나는 얼마든지 다시 달릴 수 있다는 열정에 가득 찼다. 나중에 올 결과를 떠나 그 순간의 희열을 잊지 못한다. 도서관의 힘이다. 몇 년 만에 찾아온 우울감을 딱 십오 분 만에 고쳤다.
고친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아이디어까지 만들었다. 독서 시작 삼십 분 후에 고명환의 게릴라 강의 콘서트라는 아이템을 계획했다. 여러분, 어, 지금, 어, 고명환 작가님이, 어, 도서관의 힘을 얘기해줬죠. 저도 지금 도서관에 가면 그 표를 나눠주는데 그 표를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그 한 장에, 어, 십만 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직은 십만 원어치의 가치만, 어, 활용하고 있어서요. 그 어떤 사람은 그 도서관을 가면 표 나눠주는 거 그거 한 장에 백만 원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거기서 가서 그 표를 하나 돈을 버는 거죠. 책 보는 게 바로 돈 버는 거죠. 책 보는 게 돈 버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돈 버는 비결을 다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어, 그렇게 우울감이 찾아오거나 힘이 지쳤을 때 이렇게 한번 도서관에 가서, 어, 돈도 벌고, 그 티켓이 돈이거든요. 그래서 돈도 벌고, 어, 책도 봐서 나에게 열정을 다시 한번 불어넣어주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거를 응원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십오십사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에이피 자격증, 에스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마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주고 고쳐주었을 때 그들의 윤택한 삶을 설계해주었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저도 행복해졌습니다. 또 행복해진 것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따라왔고 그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어, 고아원의 또 시설을 수리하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더 행복해졌고 저도 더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이런, 어, 세상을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